예, 천천히. 알바 자리는 천천히, 저녁 알바는 천천히 구하는 걸로. 아니, 구한다 만약에 하게 되면 9시 30분에 끝나는 걸로 하는 걸로 하고, 밤 10시에 끝나는 거는 지금 일단은 헬스장 자리 잡아야 되니까 보고 하면서 천천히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침 9시부터 밤 12시 반까지 일하는 게 힘든 것도 있긴 한데 재밌어요. 너무 무리 없이 뭐 이렇게 막 심각하게 막 사람들이 뭐라고 하지도 않는 그런 일을 하게 되니까 너무 좋아요. 그렇게 하면서 즐겁게 노래할 수 있는 그런 쪽의 일을 조금씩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. 굉장히 좋은 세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하루도 일요일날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주변에 이렇게 열심히 가족들이랑 같이 어울리고 살고 놀고 나아가는 그런 분들을 바라보면서 많은 걸 느끼게 됩니다. 저도 좋은 여인 만나 사는 것도 참 뭐 조금 지금 당장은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아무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다리 운동 열심히 하고요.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